서른한 살의 어느 날 여름이 끝나가고 가을이 반가웠던 구월. 병원에서 엄마의 떨리는 입술을 보았던 날, 의사 선생님은 심각한 얼굴로 이야기했어요. 그래, 나는 결혼을 못할 거야. 장애가 두 가지나 있는 여자를 누가 좋아할까요? 나 같아도 엄두가 안 날 거예요. 귀가 안 들리는데 눈도 안 보이는 아내를 둔 남편의 마음은 과연 어떨까요? 곰곰이 고민에 빠졌어요. 만약 내 눈이 완전히 보이지 않게 되면 그땐 누구랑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할까? 그때 떠올랐어요. 배우자. 아, 나에게 배우자가 필요하구나. 처음으로 배우자 기도를 결심하게 됐어요. 그날 내가 원하는 배우자에 대해 가볍게 적어봤어요. 첫째, 나와 함께 평생 예배드릴 수 있는 남자. 아주 당연한 거죠? 그렇죠? 둘째, 패션 감각이 좋은 남자. 왜 많고 많은 것 중에 패션 감각이냐고요? 나는 예쁜 걸 참 좋아해요. 옷도 좋아하고, 액세서리도 좋아하고, 가방도 좋아해요. 셋째, 누가 봐도 배 아파할 남자. 이건 내 생각인데요. 다큐멘터리를 보는데 장애인 여자와 일반인 남자가 부부로 나왔어요. 대부분 사람들은 남자를 보면서 말해요. 저 남자 너무 착하다. 삐딱해서 그런지 나는 그 말이 슬퍼요. 두 사람이 사랑해서 부부가 된 건데 마치 남자가 봉사자라도 되는 것처럼 보이는 게 속상해요. 하나님 잘 부탁드려요. 하지만 적어놓고 절실하게 기도하지 않았어요. 푸르고 상큼했던 봄바람이 뜨거워지면서 햇볕 쨍쨍한 여름이 되었어요. 한 사람을 알게 되었어요. 여름이 끝나기도 전에 또 한 사람을 알게 됐어요. 하나님은 이 사람도 아니란다 라고 응답하셨어요. 엄마는 잠시 고민에 빠졌어요. 그러고는 무릎을 탁 내리치며 아주 확신이 가득 찬 표정으로 말했어요. 그래, 저녁 금식 기도를 백 일 하자. 백 일 저녁 금식 기도? 응, 이게 쉬운 일이 아니야. 백 일이 얼마나 어려운데. 그만큼 간절함을 제대로 보여줄 수 있겠다. 해봐. 엄마도 같이 할게. 하나님, 뭐 하세요? 겨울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나는 긴 겨울을 보내고 있을 뿐이야. 그 겨울은 차갑고 어두워요. 그런데 눈물을 흘리면서 겨울이 변했어요. 차가운 겨울에서 따뜻한 겨울로 바뀌기 시작했어요. 그때 하나님이 내게 해주신 한마디가 가슴을 울렸어요. 딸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나는 속으로 대답했어요. 네, 알아요. 그런데 마음은 어딘가가 텅텅 비어 있어요. 있잖아요. 하나님은 내가 뱉은 사소한 말도 다 놓치지 않고 기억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남자친구를 만났어요. 역시 이 사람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내 배우자가 맞구나. 내가 다 준비해놨으니 걱정 마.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듣고 계시죠? 국영선 두란노 중에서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오늘 하루 잘 살아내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힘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